과거 속 오늘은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영상으로 떠나는 라떼뉴스 여행.
영상실록 오늘 엔!
오늘 에 안녕하세요, 조진혁.
아나운서 조예진입니다.
아, 예진 씨, 날이 점점 갈수록 너무 따뜻하고 화사해지네요.
어, 맞아요. 아니, 요즘에 보면 길거리에 꽃들도 너무 많이 피고 예쁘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오늘 꽃처럼 좀 꾸미고 와봤는데 아마 지금 꽃 그 자료 화면이 나가고 있을 거예요.
어, 네.
저게 꽃인지 제가 꽃인지 모르겠죠.
어, 그렇구나. 제가 예전에 그 꽃, 내가 나비지, 나비가 나인지 막 그, 그 호접지몽 막 이런 거 배운 적은 있는데, 예진 씨 누가 봐도 사람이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아니, 시작 전에 그 멘트 연습 많이 하셔서 우리 제대로 하기로 했잖아요, 선배님.
아, 네. 아, 이거 항상 이렇게 뒤통수 치는 거죠.
<laughs>
네.
자, 그럼 오늘은 또 어떤 과거 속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한데요.
그럼 과거 속 오늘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보시죠.
보시죠.
Isn't She lovely?
아, 좋다, 좋아.
아, 진짜 노래 너무 좋다.
진짜 명곡이잖아요, 이 노래.
이 노래 아시죠?
당연하죠. 스티비 원더 노래잖아요.
그렇죠. 아, 이번엔 이 곡을 부른 주인공, 바로 스티비 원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오월 십삼 일 이십 세기 대중음악계의 거목 스티비 원더가 출생했습니다. 스티비 원더는 작곡, 작사에 능했을 뿐만 아니라 못 다루는 악기가 없는 미국 희대의 팝가수인데요. 특히 장애를 극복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준 가수로도 유명합니다. 그는 천구백오십 년 미시간주 세기노에서 미숙아로 태어나 곧바로 시력을 잃었는데요.
아, 그러니까 어린 시절부터 눈이 보이지 않으셨던 거네요.
그렇죠. 그는 세상을 보지 못하는 시각적 결함을 주위의 소리와 음악으로 채웠습니다. 열한 살인 천구백육십일 년 이미 신동이라 불리며 어린 나이에 리틀 스티비 원이라는 이름으로 데뷔했는데요. 십삼 세에는 Fingertip으로 빌보드 싱글 차트 일 위를 차지하는 경이로운 기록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와, 열세 살이면 우리나라로 치면 초등학교 육 학년 그날 나이잖아요.
그렇죠.
와.
어. 아니, 그런데 스티비 원더 보세요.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노래 실력이 벌써 완성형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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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lap your hands just a little bit louder. Clap your hands just a little bit louder.
이후로도 히트곡을 낳으며 승승장구하던 그는 천구백칠십삼 년 큰 교통사고를 겪고 난 뒤 후각마저 잃게 됐는데요. 그러나 그는 좌절하지 않고 음악에 모든 열정을 쏟아부었습니다. 사고 후유증을 딛고 발매된 천구백칠십육 년 Song in the Key of Life에서는 삼 년 동안 완성된 천여 곡 중 열일곱 곡을 선발해 만들 정도로 노력했습니다.
와, 저는 뭐 타고나신 것도 있겠지만 또 그에 반하는 또 엄청난 노력파시네요.
그렇죠. 천 곡 중에서 열일곱 곡을 낸 거니까 이게 얼마나 명반이었겠어요. 네, 그 당시 수록곡에 우리가 잘 아는 Isn't She Lovely 이 노래가 있어요.
어, 진짜. 아니, 그 곡은 또 딸을 위해서 만든 곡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더 뭔가 감동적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렇죠.
네.
그는 음악뿐 아니라 사회 문제에도 관심이 많았습니다. 흑인 인권 지도자 마틴 루터 킹 목사의 생일을 국경일로 정하자는 운동을 이끌기도 했는데요.
If I'm caught in a dance party without my dancing shoes and everybody dances on my bare feet, shame
세상과 음악으로 소통한 스티비 원더. 이제 그의 노래는 꿈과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business, just doing the right thing and you try to.
그럼 이번엔 천사백삼십일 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천사백삼십일 년 오월 십삼일은 우리나라 최초의 소방대라고 할 수 있는 금화군이 처음 만들어진 날인데요. 세종 팔 년인 천사백이십육 년 이월 십오일, 당시 한양에서 큰 화재가 일어나 시설과 민가 이천 호 이상이 전소돼 수많은 사상자가 생겼습니다. 이 사건으로 고민하던 세종대왕은 화재 대비책으로 금화도감을 설치했는데요.
아, 근데 이런 걸 보면 우리 세종대왕님 하면 뭐 한글을 창제하신 걸로 가장 큰 업적을 기억을 하잖아요. 근데 와, 그거 말고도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그럼요. 그런데 이 금화도감의 기록을 보면 화재 예방법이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오.
사월 오일 청명절 전후 건기 삼 일 전에는 아침에만 불을 뗄 수 있게 허락하고 청명절 당일에는 불과 연기를 일절 금한 기록도 있습니다. 당시 금화도감은 주로 화재 예방 작업에 투입돼 화기에 취약한 초가집이 많았던 조선시대 큰 역할을 했습니다.
가옥 유형이 초가집이다 보니까 초가집은 금방 소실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불에 타게 되면 그 비화, 즉 불씨가 다른 집의 초가로, 그 지붕으로 들어가서 바로 타게 되고, 그래서 어, 집이 밀집되어져 있는 세, 상태에서 한 집에 불이 나게 되면 순식간에 백여 호가 타는 거는 어, 시간 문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천사백삼십일 년 금화도감에 소속된 금화군이 창설되면서 지금의 소방관에 가까운 형태로 더욱 체계적인 모습을 갖췄는데요. 이때 불을 끄는 사람 그리고 물을 길어 나르는 사람 업무가 분담돼 있었대요.
오, 꽤 체계적이었네요.
그렇죠. 화재 진압 업무뿐만 아니라 종로에 올라 불을 감시하고 야간 순찰을 도는 등 현대의 소방서 기능을 이때 갖추게 됐습니다. 세종대왕의 애민 정신이 만든 우리나라 최초의 소방대 금화군. 국민 안전을 생각하는 그 정신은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이 세종대왕님의 그 애민 정신이 다시 한번 깊게 느껴지는 어떤 따뜻한 역사랄까요?
그렇죠.
네.
그리고 오월 십삼일에는 또 다른 일들이 많았는데요. 천구백팔십일 년엔 당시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가 피격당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성 베드로 성당 앞 광장에서 총격을 받고 쓰러져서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죠.
맞아요. 저도 기억이 나는데 범인은 누구였어요?
범인이 스물세 살의 터키 출신 알리 아그차라는 사람이었는데요. 개인적인 테러라고 주장을 했거든요.
네.
네.
당시 교황은 다행히 병원으로 곧바로 후송돼서 수술을 받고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아우, 다행이네요.
그리고 천구백십삼 년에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도산 안창호 선생의 주도로 흥사단이 결성됐는데요. 일제강점기의 흥사단원들은 안학사건과 백오인 사건, 삼일운동 등에 연루돼서 옥고를 치르면서 독립운동에 직간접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오.
또 이천일 년에는 수원 월드컵 주경기장이 개장한 날이기도 하죠.
아, 이천이 월드컵.
음,
정말 그 뜨거운 함성과 함께한 곳이잖아요.
그렇죠. 제가 여길 자주 가봤는데 새가 날개를 펼친 모양으로 형상화를 한 건물이거든요.
네. 아.
그래서 별명이 빅버드라고 부릅니다.
아, 그런 애칭도 있구나.
네. 자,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과거 속으로 달려봤는데요. 알차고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영상실록으로 만나본 오늘의 과거. 그럼 다음 시간 더 알찬 이야기로 만나요.
만나요!